안녕하세요. 이곳은 개인 투자자로서의 매수 관점과 매매일지를 공유하는 채널 주식을 진열하다입니다. 저는 주로 단기 반등이 기대되는 종목들, 오래 들고 갈 만한 장기 유망주, 그리고 배당 매력이 있는 종목들까지 제 나름의 매수 이유와 기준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또한 실제 매매 과정과 그 결과도 가능한 한 솔직하게 기록해 보겠습니다. 전문가처럼 차트를 깊게 분석하진 않지만 투자 브이로그처럼 편안하고 솔직한 느낌으로 매매일지처럼 매수 관점과 생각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영상입니다. 저처럼 개인 투자자의 시선이 궁금하신 분들, 혼자 투자하는 게 가끔은 지루하신 분들께 작은 참고나 영감이 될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은 부족하고 어색할 수 있지만 제 방식대로 천천히 투자 이야기를 쌓아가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부터는 실제 종목에 대한 매수 관점을 하나씩 공유해 볼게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